안녕하십니까, SJ 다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또 너무 세차를 너무 자주 뽑는 것 같은데 그만큼 블로그 이웃분들하고 방송 구독하시는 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세차를 자주 뽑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로 출고하게 될 차량은 렉서스 LC500H입니다. 렉서스 LC500H. 우선 저도 저번에 렉서스 LC500H를 수원에서 실물로 보고 난 뒤로 진짜 반해버려서 다이캐스트 구매하기로 했는데 어쩜 실차랑 이렇게 똑같은 색으로 구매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그래서 우선 한번 이 다이캐스트의 제조사는 참고로 교쇼 겁니다. 교쇼. 여기 보시면 교쇼라고 써있죠? 여기 보시면 교쇼 거고 차종은 렉서스 LC500H, 스케일은 1:64 사이즈예요. 자, 그리고 우선 핫휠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핫휠이나 마도렛이나 토미카만한 사이즈. 우선 그리고 간략하게 설명을 하죠. 헤드라이트도 되게 표현이 잘 되어 있네요. 헤드라이트도 유리 느낌 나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렉서스 로고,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 렉서스 로고 표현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건 우핸들이네요. 여기서 보시면 우핸들이 보입니다. 우핸들. 그리고 휠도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휠도 이쁘고 사이드 미러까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있고, 그리고 리어 쪽에 보시면 리어 라이트가 되게 날렵하게 이뻐요. 그리고 머플러 표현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도 교쇼 거는 처음 구매해보는데 진짜 가벼우면서도 상당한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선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을 꼽자면 여기 리어 라이트가 진짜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들 그거 궁금해 하셨는데 저도 알아본 정보로는 렉서스 LC500과 렉서스 LC500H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렉서스 LC500 같은 경우는 일반 가솔린 모델이고, 렉서스 LC500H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진 렉서스 LC500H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어쨌든 그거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연료에 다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여기 뒤에 보시면 렉서스 LC500H라고 보일 겁니다. 그 H가 하이브리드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 더 이상 설명은 토탈적으로 평가는 다 한 것 같고, 이따가 포르쉐 911 터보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